안녕하세요. 2026년의 시작인 1월에는 어떤 따뜻한 소식이 기다리고 있을지 함께 보실까요? 복권기금 어디에 쓰면 좋을까요? 기획예산처 복권위원회가 대국민 아이디어를 공모합니다. 보금자리가 절실한 분들을 위한 저소득층 주거 안정, 다문화 가족을 포함해 우리 곁에 소외된 이웃을 보듬는 사회복지 지원, 그리고 국가유공자 복지와 문화예술진흥사업까지 다양한 분야의 신규 사업 아이디어를 모집하는 건데요. 선정된 우수 아이디어는 2027년 복권기금 지원 사업에 실제로 반영될 예정으로 국민이 참여하는 공익사업 발굴 기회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복권기금의 지원으로 대형 불화 과학적 조사 책자가 발간됐습니다. 2015년부터 2024년까지 국가유산청이 지난 10년간 조사한 대형 불화 64점의 성과가 한 권의 실무자료집으로 정리된 건데요. 향후 우리 문화유산을 더욱 정밀하게 보존하고 관리하는 밑거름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오늘의 로터비 퀴즈입니다. 다음 중 복권기금이 지원한 아동 청소년 성범죄 예방교육을 받는 동아리는 무엇일까요? 1번 체육동아리, 2번 성문화 동아리, 3번 보건동아리, 4번 그림 동아리. 샵 0500번으로 정답 보내주세요. 추첨이 끝난 직후 5분 추첨에 치킨 기프티콘 보내드립니다. 문제는 복권방송 유튜브 채널 알아볼 권리에서 다시 확인하실 수 있으니까요. 많이 참여해주세요. 월간 로터비 데스크는 다음 달에 다시 찾아올게요. 안녕!